그 다음에 4번 프렛에 2번 줄 요거 3개 쿵짝만 해주시면 이 노래의 절반이 끝납니다. 여기까지 똑같은데 행복회로 돌렸지? 이제 불행해질 때가 됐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러분 안녕, 전설의 기타맨입니다. 오랜만에 사연송입니다. 제가 카톡 받은 지는 꽤 됐는데 그동안 너무 바빴어요. 그리고 결정적인 건 제가 날짜를 착각하고 있다가 다시 봤더니 어우 이거 내일이더라고. 그래서 빨리 아주 급하게 영상을 찍습니다. 사연 먼저 읽어드릴게요. 오늘 사연도 짧고 강의도 짧습니다. 근데 아마 많은 분들이 치고 싶어하는 곡이니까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범내려온다 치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보고 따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사연 짧으니까 잘 보세요. 참고로 카톡으로 온 사연입니다. 사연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약간 편지? 전설의 기타맨님, 늦게 죄송하지만 제가 회장 선거를 나가거든요. 근데 범내려온다 앞에 부분만 딩딩딩딩 딩딩딩딩딩 하는 부분만 해주실 수 있나요? 늦게 죄송해요. 아주 짧고 간결한 사연이죠. 딩딩딩이 좀 마음에 안 들긴 한데, 그래서 오늘은 사연도 받은 김에 때마침 제 신청곡 공약에도 들어가 있는 곡이고 또 이제 곧 설날이기도 해서 매우 간단하고 쉬운, 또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를 강타한 국뽕의 끝! 국뽕의 끝! 이날치의 범 내려온다를 매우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릴까 하니까 기타 빨리 가져오세요. 빨리빨리. 사연만큼이나 강의도 짧습니다. 잘 보세요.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코드폼은 딱 하나입니다. 하나. 3번 프렛에서 5번, 3번 줄을 잡아주시고 마지막으로 여기 2번 줄 잡아주시면 끝나요. 매우 매우 쉽죠. 치는 줄은 뭐 딱 잡은 줄만 치면 되지 뭐 딴 거 칠 필요가 있나? 준비한 재료만 쓰면 되지. 이거는 마치 요리로 비유하자면 계란 후라이와도 같습니다. 계란 후라이는 달걀 하나 필요하잖아? 딱 이게 잡아주는 거지. 요 코드 별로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잘 보세요. 5번, 3번 잡고 2번 줄 4번 프렛에서 잡아주고 치면 됩니다. 엄지가 쿵, 나머지 짝이면 쿵짝 끝. 뭐 벌써 느낌 나죠? 여기서 이거거든요. 잠깐 이렇게 모양을 바꿔줘야 돼. 이거 계란 후라이기엔 너무 어렵다. 아, 이거 계란 후라이 하면 안 되겠다. 지난번에 아이유의 셀러브리티가 닭볶음탕이었다면 이거는 재료가 하나밖에 안 들어가요. 재료가 하나밖에 안 들어가지만 좀 어려운 요리 뭐가 있을까? 그래, 계란말이. 계란말이라고 생각합시다. 계란말이. 재료가 하나 들어가, 아, 소금도 들어가는데? 자, 보세요. 3번 프렛에 5번, 3번 잡고 그 다음에 4번 프렛에 2번 줄 요거 3개 쿵짝만 해주시면 이 노래의 절반이 끝납니다. 아, 그렇다고 뭐 이 곡 작곡가분을 비하하거나 그런 건 아니고 쉽다고요. 그냥 천천히 따라해보세요. 쿵짝 쳐주고 소리를 막아줘야 돼. 계란 후라이에 계란이 들어가지만 소금도 들어가죠? 먼저 쿵짝 치고 소리 막아주고, 왼손 잘 봐, 왼손. 여러분 왼손 잘 보세요. 힘 빠지는 거 보이지? 풍선에 바람 빠지듯이 퓨. 요것만 잘해주시면 돼요. 쿵짝 하고 소금 넣어야지. 여기 하나야. 이거 한 줄이다, 한 줄. 막 어렵지도 않아. 이거 엄살 부리지 말고. 이어서 해볼게요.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닌가? 그 다음 거 해볼까요? 시작은 똑같이 하고, 근데 여기가 좀 어려워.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면, 계란말이 이제 계란 익힌 다음에 뒤집어 주잖아요. 안 뒤집나? 자, 보세요. 여기까지 됐으면 또 똑같이 해주고, 이게 뭐냐면 hammering-on이란 기술이에요. Hammering-on. 해머가 한국말로 뭐죠? 그쵸, 망치죠. 옛날에 그 해머라는 과자 있었는데 그거 진짜 맛있었는데 아직도 파나? 이러면 끝나요. 그럼 첫 번째 리프 끝이야. 총정리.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하고 힘을 뺐잖아. 손가락 바꿔줘야 돼. 네 번째 손가락으로. 그래야 좀 편해. 여러분들을 위해 느린 화면으로 다시 보겠습니다. 해머 잘 봐요. 해머. 오케이? 아, 쉽다. 자, 근데 이제 계란을 말아야죠. 마는 게 좀 어려울 것 같긴 해요. 자, 한번 말아봅시다. 두 번째 리프인데, 두 번째 리프는 앞에는 똑같거든요. 여기까지는 똑같아. 여기까지는 이제 행복회로 돌려. 충분히 돌리세요. 일단은 현 씨는 앞에 거까지만 해도 되잖아. 신청한 게 거기까지였잖아. 뒤에 것도 해도 되고. 근데 뒤에 거 어려우면 하지 마세요. 괜히 회장 선거에 그거 썼다가 안 돼요. 큰일 나요. 사람들이 그거 보고 실망해. 두 번째 리프 한번 조심스럽게 가볼게요. 여기까지 똑같은데 행복회로 돌렸지? 이제 불행해질 때가 됐습니다. 와우. 근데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아. 해보니까. 봐봐요. 요건데 원리만 알면 쉬워요. 여기 보면은 hammering이 또 들어가. 근데 이제 다른 부분에 들어가거든. 봐봐. 쿵짝까지 똑같아. 요거 요거야 요거. 5, 3, 2 하고 막아주고 6번 줄에서 1, 3 하고 다시 밑에 것까지. 이거 오른손 봐요. 엄지로 한 번만 쳐주는 거야. 오른손만 보여주자면 얘랑 다를 게 없어. 엄지, 검지. 그런데 왼손이 같이 연주를 해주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엄지, 검지, 엄지, 검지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도 똑같아요. 여기는 뭐냐면 리듬이 좀 다른데 음은 똑같아요. 파, 솔, 시 플랫. 한 옥타브 위에서 하는 거예요. 얘는 여기까지만 해줘. 여기까지만 해주고 마지막에 요것만 옆에 요것만 찍어주면 됩니다. 쿵짝하고 여기 3번 프렛에 4번 줄, 그 다음에 요것도 해머로 해주고 엄지, 검지 해주고 마지막 옆에 띡 해주면 끝입니다. 범내려온다 끝. Do you understand, guys? 근데 여기도 hammering 넣어주면 좀 더 멋있어요. 이렇게. 이런 거 여러분이 알아서 하세요 그냥. 총정리 해봐야겠죠? 아, 너무 쉬워서 이거 너무 민망한데?
요것만 계속 반복해 주시다가 더 하고 싶으면 뇌절! 이게 답니다. 중간중간에 섹션 들어가는 거는 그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세요. 계란말이 이제 말아 올렸지? 말아 올렸지? 오, 이거 말아 올린 거랑 비슷해. 그릇에 담는 건 여러분이 알아서 하세요. 계란말이 완성. 이날치의 범내려온다 였습니다. 매우 쉽죠? 오늘의 신청곡, 사연곡이라고 하긴 좀 그런 사연곡 범내려온다 한번 해봤습니다. 현우씨는 이거 잘 쳐서 꼭 회장이 되길 바랄게요. 아, 근데 무슨 회장 선거를 2월에 해? 보통 3월에 하는 거 아닌가? 혹시 학교 회장이 아니고 이런 회장? 마침 신청곡도 들어왔고 설이기도 하고 제 공약에도 있었던 곡 중에 하나여서 우주의 기운이 범내려온다로 향하고 있어서 한번 해봤습니다.
이 우주의 기운이.
집에서 설날 내내 이거 한번 <laughs> 쳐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세뱃돈도 많이 받으세요. 그럼 전 여기까지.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끝.